여기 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 할아버지가 그 틀니가 있었는데 그 틀니를 포켓몬이 가져갔대요. 그래서 그 틀니를 이제 찾아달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틀니는 이제 어디 있느냐? 사파리존에 있고 여기 아저씨한테 말을 걸면은 좋은 낚싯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았어. 이쪽으로 내려와서 아, 됐다. 틀니 찾았다. 자, 틀니 얻었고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 건물이 있어요. 카게 분신. 자, 여기 건물에서 파도 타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옷 왔구나. 여기는 가장 안에 있는 트레저 하우스야. 사파리존 캠페인을 시작한 건 좋은데 아무도 안 와서 불안해지기 시작했었어. 자, 이거 축하한다. 상품은 네 거다. 자, 파도 타기를 얻었습니다. 자, 그래서 촌장님 집에 가져가서 틀니를 드리면은 정말 살았다. 누구에게 뭐 말도 못하고. 자, 촌장님한테 괴력을 받았습니다. 체육관 관장인 독수랑 싸워보겠습니다. 자, 독수 훗날 이제 성도지방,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3년 뒤죠. 3년 뒤에 이제 좀 더 실력을 쌓아서 사천왕이 되는 인물이죠. 애송이 같은 게 소생에게 배틀을 신청할 줄이야. 옆구리가 아프구나. 독에 당하면 자멸, 잠들어버리면 무저항. 시노비 기술의 5위, 독포켓몬의 무서움 받아보게나. 아니, 독수 캐릭터도 되게 괜찮다고 생각해. 얘가 노력해가지고 훗날 이제 사천왕으로 등장하는 것도 되게 좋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또가스. 자, 비파티 온. 자, 독 안 걸렸어. 파도타기. 비파티의 무서움을 알려주마. 이것이 날씨 보정을 받은 거북왕의 파도타기다.
<laughs> 그 알파 사파이어 때도 안 쓰던 비파티를 내가 지금 파이어레드에서 쓰고 있네. 아니 빗나가서 자가지기 저거 한 번 썼다고 말이 되냐? 아니 독도 걸렸네? 맞출 수 있다. 맞춰! 아, 나 이게 빗나가는 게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비도 그치고. 넌 가라. 거북아 수고했어. 돌아와. 가라 리자몽. <laughs> 날카로운 눈 페리파. 참 그때 재밌었죠. 그때 진짜 여러모로 레전드긴 했는데. 낚시도 많이 해가지고. 샤프니아랑 가재군 낚기. 자, 독서 별거 없었네요. 맞아, 로젤리아한테 파티 전멸당해가지고. 아, 좋아. 핑크 배지. 핑크 배지를 갖고 있으면 자네 포켓몬의 방어력으로 올라간다. 자, 파도타기 기술도 쓸 수 있고. 이게 독지르기인가? 6이? 아, 맹도. 여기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 이제 톨게이트 2층에 올라가면 이제 박사님 조수가 있는데요. 자, 포켓몬 도감이 50종류 모인 것 같으면 학습장치를 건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 때문에 제가 어제도 도감 모은다고 똥꼬쇼를 했었죠. 자, 61종류로 학습장치 얻었습니다. 자, 얻어주고 암나이트를 받았다. 자, 박스로 전송. 자, 암나이트 한번 봐볼까요? 자, 아, 레벨이 5레벨이야? 너무 낮은데? 성급한 성격, 휘감기, 껍질에 숨기. 아. <laughs> 근데 이제 이 친구를 진화시키려면 레벨 40레벨까지 올려야 된다는 점.
그래서 홍련체육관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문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쇠를 찾아와야 되는데 열쇠가 여기 있어요. 여기 포켓몬 저택. 여기서는 이제 다양한 포켓몬들이 나옵니다. 레트라부터 해가지고 그 확률적으로 이제 메타몽도 나와요. 여기서. 제가 레벨이 36이라고? 왜 이렇게 높아? 이렇게 높을 리가 없는데? 아, 비밀의 열쇠를 발견했다. 솔라빔, 아니 솔라빔? 자, 비밀의 열쇠를 얻고 나서 여기 이제 위에 있는 체육관으로 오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체육관을 내가 문을 따고 들어와야 된다니. 오스! 나는 불타는 남자, 홍련섬 포켓몬 체육관 강연, 뮤츠를 만들었다는 남자죠. 내 포켓몬은 모든 것을 불꽃으로 굽고 마구 태우는 강자뿐이란다. 오스, 화상치료제 준비는 됐는가? 강연 이 할아버지 나쁘지 않는데 살짝 개짜라가지고. 자, 지금이다. 거북왕 비바락이다. 비파티 온? 근데 레벨이 상당히 높은데? 포니타. 날생마랑 윈디였나? 자, 파도타기. 참 좋단 말이야. 윈디. 자, 비가 내릴 때 마무리해야 되죠. 아, 역시 윈디야.
헛! 나는 완전히 불탔다. 너야말로 크림즌 배지가 어울린다. 오스. 이 크림즌 배지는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포켓몬의 특수 능력을 올리는 효과가 있다. 와우. 어? 38? 이거 이 기술은 다들 대문자 국기라고 부르나 그건 잘못된 거다. 본고장 교토에선 다이몬지라든가 오크립이라고 부르고 있다. 불대문자죠? 네, 다이몬지. 불대문자 이거 일본판 이제 이름이 다이몬지라 가지고 공중날개를 써서 마지막 체육관이죠. 상록시티로. 상록체육관 관장이 돌아왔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상록체육관. 여기 좀 빡세요, 많이. 애들 레벨이 기본 40이야. 자, 여덟 번째 체육관 관장 비주기랑 싸워보겠습니다. 저장을 해주고 덤벼라. 여기는 내 은신처다. 로켓단이 부활할 날까지 이 체육관에서 다시 설 준비를 하는 거다. 하지만 너한테 발각된 이상 어쩔 수 없지. 이번엔 봐주지 않는다. 그럼 지금 다시 최강의 트레이너 비주기의 실력을 보거라. 비주기씨 이만 사라지셔야 될 시간입니다. 체육관장 비주기가 승부를 걸어왔다. 뿔카노. 지금 바로 비를 깔 필요가 없어요. 뿔카노는 그 바위 땅 타입이기 때문에 4배거든요. 데미지가. 닥트리오. 지금이야 비를 깔아. 파도타기.
니드퀸. 이게 니드퀸이랑 니드킹 다음에 코뿔이었나? 아닌가? 켄카 코뿔인가? 막 켄카랑 코뿔이일 겁니다. 제 기억상으로는. 아, 니드킹이네. 이야. 아, 왜 코뿔이가 아니네. 뿔카노가 나오네? 어? 좀 다르네? 마지막이다. 파도 타기! 하하, 격렬한 배틀이었다. 너의 승리다. 그 증표로 그린 배지를 주마. 비주기도 이때 참 낭만인데. 그린 배지만 있다면 아무리 레벨이 높은 포켓몬이라도 말을 듣는다. 너가 한 사람의 트레이너가 된 증표다. 이걸로 포켓몬 리그에 도전할 수 있겠지. 이 기술 머신은 포켓몬 리그에 도전하는 너에게 주는 작별 선물이다. 자, 지진을 얻었습니다. 자, 땅을 크게 흔들어서 적에게 큰 데미지를 주는 강력한 기술. 이거 비주기가 만든 거예요. 비주기가 아직 나쁜 길에 물들지 않았을 때 여기서 포켓몬 체육관을 운영할 때 만들었던 기술입니다. 이런 패배를 해선 부하들에게 모범이 되지 못해 로켓단은 오늘 날짜로 해산한다. 나는 포켓몬 수행을 처음부터 다시 할 생각이다. 언젠가 다시 만나자. 잘 있어라. 이러고 이제 3년 동안 비주기는 은둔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는 하트골드에서 또 볼 수 있겠죠. 저희 이거 이제 끝나면은 또 하트골드 해야 되니까. 자, 여기 위로 올라오면은 그린이 저를 가로막습니다. 뭐야 레드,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이것도 우연이네. 그럼 너도 포켓몬 리그에 가는 거냐? 배지도 전부 모았구나. 그래, 꽤 하네. 그럼 포켓몬 리그로 가기 전에 레드로 워밍업 좀 해볼까?
그린, 너도 강해졌겠지. 6마리 6대6 풀 배틀. 아니, 피존투. 냉동빔? 다음 뿔카노. 파도타기. 그렇지. 이제 라프라스 좀 강해졌죠? 자, 신비의 부적 안 배웁니다. 아라리? 아라리는 리자몽. 자, 화염방사. 자, 거부광, 거부광, 거부광 대 거부광 밀어줘 좀 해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뭔 미러전이요? 미러전하면 서로 한참 때리거든요. 자, 수면가루. 아니, 비바라기를? 너도 비바라기를 배웠구나. 씨 뿌리기. 레벨이 지금 11이나 차이가 나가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입날 가르기. 단단해, 단단해. 철학. 교체를 했어. 아니, 가디?
비가 그쳤다. 응, 나도 교체야. 고속이동. 물의 파동. 아, 후딘. 아, 네, 이 녀석 후딘이 있었구나. 물기. 아, 물의 파동 봉인해서 괜찮아. 나한테 물기가 있으니까. 명상. 아, 역시 후딘이야. 자, 마지막 막타는 피카츄가 하는 걸로. 좋아서 피카츄 10만 볼트. 몸도 풀렸겠다. 드디어 포켓몬 리그 제패하러 가볼까? 레드는 좀 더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참견했나? 자, 회복을 하고 옵시다. 근데 아슬아슬한데요? 이렇게 되면은? 나 애들 레벨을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높게 올린 편이 아니라 진짜 그냥 스토리만 밀었어.